안녕하세요. 오늘 헌신에 대한 메시지 네 번째 시간으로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 라는 제목입니다. 자, 제가 얘기 하나, 어느 목사님의 얘기로 약 20여 년 전 얘기입니다. 하루는 동생으로부터 전화로, 형님, 이번 토요일 점심때 시간 있으세요? 오, 그래? 꼭 만나야 될 중요한 일이라면 만나야지 하자, 형님, 제 아들의 군부대 목사님과 위문하는 일로 함께 의논하려고요. 그래서 그날 그 군목님과 같이 식사를 하면서 위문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동생이 그 군목님께 간식과 위문품 외에 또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고 묻자 그 군목님이 그것도 좋지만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해서 우리는 귀를 쫑긋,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군목님은 위문품도 좋지만 그보다 교회 학생들을 전도자로 훈련시켜서 군 입대할 때 그 소속부대 선교사로 파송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제 아들 나이 또래 젊은 분이지만 저는 그 군목님께 목사님은 고수이십니다 하고 깊은 존경을 표했습니다. 그 후 저도 그 말씀대로 선교사 세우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선교사 파송하신 것 알고 계시죠? 그 장면이 요한복음 20장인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 땅에 묻히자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이 거의 도망가고 남은 자들 역시 누가 고발할까봐 아예 어느 집 다락방에 들어가 문을 잠가놓고 숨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예수님이 그 방 한가운데 나타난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은 지금은 무덤 속에 계셔야 되는 것이 원칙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예수님은 얼마든지 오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시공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셨을까? 야, 너희들 다 도망쳤지? 하고 책망하시려고요? 아니요. 책망이 아닌 이 세상의 모든 죽음을 완전히 걷어내셨음을 보이시려고요. 그리고 또 하나, 오늘의 주제인 21절 말씀, 선교사 파송식을 하시려고요. 즉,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셨습니다. 자, 제가 그 파송 장면을 읽어드릴게요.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1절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한마디로 구원의 복음, 즉 사망을 사망시킨 영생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고요. 혹시 여러분 청지기의 의미를 아십니까? 제가 예전에 교회 중고등 학생들에게 청지기 의미를 아느냐 질문했더니 한 학생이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 라고 대답하더군요. 그렇습니다. 청지기는 주인과 종들 사이에서 가교 노릇을 하는 사람. 그렇죠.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 한마디로 말하면 선교사 사역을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사역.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자, 우리 이 시간 이 선교 사역을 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